국민 세금으로 외국인 빚 탕감, 납득할 수 있나? 최근 대한민국에서 국민 세금을 이용한 외국인 빚 탕감 문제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다. 정부가 소상공인 및 자영업자의 재기를 돕기 위해 운영하는 새출발기금 같은 채무조정 프로그램에 외국인의 장기 연체 채권이 포함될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면서부터다. 한국자산관리공사 캠코가 이미 외국인 채권 약 사십이억 구천만 원을 매입했으며 총 이천여 명의 외국인이 약 백팔십이억 원의 채무를 지고 있다는 사실은 국민적 공분을 사기에 충분하다. 논란의 핵심, 국민 정서와 재정 건전성. 정부와 일부 옹호론자들은 채무조정 프로그램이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취약계층의 재기를 돕는 목적이라고 말한다. 한국에 장기 체류하며 경제활동을 하는 외국인 역시 이 범주에 포함될 수 있으며, 부실 채권 정리를 통해 금융 시스템의 안정을 꾀할 수 있다는 주장도 덧붙인다. 또한 금융위원회가 소득과 재산을 엄격히 심사해 꼭 필요한 대상에게만 지원하겠다고 밝힌 점도 강조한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국민 정서와 크게 동떨어져 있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다. 대다수 국민은 자신이 낸 세금이 외국인의 빚을 갚는 데 쓰이는 것을 역차별이자 불공정하다고 느끼고 있다. 자국민도 어려운 상황에서 외국인 채무까지 탕감해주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다는 것이다. 더 큰 문제는 국가 재정의 정당성 훼손 우려다. 명확한 기준과 명목 없이 외국인 채무까지 탕감할 경우 국민이 납득할 수 없는 방식으로 재정이 지출될 수 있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다. 또한 채무 탕감이 너무 쉽게 이루어지면 향후 도덕적 해이를 유발할 수 있다는 지적도 설득력을 얻는다. 투명하고 명확한 기준 마련이 시급하다. 현재 정부는 외국인의 국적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대상 기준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지만, 국회에서는 추가 경정 예산 추경안 심사 과정에서 이 문제가 뜨거운 쟁점으로 떠올랐다. 특히 기획재정부 차관이 외국인은 추경의 대상이 아니다라고 선을 그은 것은 정부 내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명확한 입장 정리가 필요함을 보여준다. 이번 논란은 단순히 외국인 빚 탕감 문제를 넘어선다. 국민 세금의 사용처와 공정성, 그리고 재정 건전성이라는 복합적인 쟁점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이다. 정부는 투명하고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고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한다면 이 논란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다. 국민의 세금이 어디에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그 결정이 얼마나 합리적이고 공정한지 끊임없이 질문해야 할 때다.